첫 싸움에서 1코를 주는 관대한 악당. 아, 한 대 먼저 치게 해줘. 이런 거는 처음 등장한 보스급 악역 캐릭터나 내지는 변신한 셀, 프리저 약간 이런 캐릭터들 있잖아. 드래곤볼로 치면은 그런 캐릭터들이 변신하고 나서 피콜로나 베지터 같은 애들한테 덤비라고 하죠. 그럼 베지터가 막 날 물러보지 마라 한 다음에 달려들어. 그 손이 안 보일 정도로 빠르게 때리는데 생채기도 안 나죠. <laughs> 스바라시. 피하지도 않아. 심지어 피하지도 않고 그냥 맞아주는데 전혀 타격 그 저기가 없어. 그렇게 타격기로 때렸는데 반응이 없으면은 이제 베지터랑 피콜로가 개빡쳐가지고 기탄을 날리거든. 파바바바박 하고 날리면은 연기가 뭉게뭉게 피어나죠. 그러면서 베지터가 헉헉거리면서 어떠냐 프리더 이렇게 기세등등하고 피콜로가 옆에서 해치웠나 하면은 바로 이제 <laughs> 4단계 프리저 날아와가지고 멧돼지에 구멍 뚫어버린다는 거. 근데 멧돼지에 구멍 뚫리는 애는 대체적으로 피콜로 같은 애들이야. 왜냐? 피콜로는 재생이 가능하거든. 베지터 배때지에 구멍 나면은 그 선두 먹기 전까지는 안 메워지잖아. 그러면은 바로 retire 되기 때문에 피콜로 같이 이렇게 회복이 가능한 캐릭터들 팔 잘리거나 다리 잘리거나 그렇게 전개가 되죠.